상화와 고을은 일제강점기에 어둠과 아픔을 함께한 동반자이면서도 각기 뚜렷한 개성으로 대구 문단의 선구적 역할을 했으며 한국 시의 다양한 개화에 이바지했습니다. 상화는 천구백이십이 년 백조 동인으로, 고을은 천구백이십사 년 금성지로 등단해 한국 문단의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상화는 민족의식이라는 뜨거운 용광로 안에서 치열하게 정신을 달구어 저항시의 참다운 면모를 펴보였으며, 섬광처럼 번득이다 요절한 고을은 날카로운 통찰력과 직관, 탁월한 감각적 이미지로 감각시의 새 지평을 열었습니다. 항상 비통한 열정으로 인생을 추급하자. 모든 진리의 자체인 그 생활도 거기서 나오며 모든 진리의 화신인 그 지혜도 거기서 나온다. 인생은 자연의 본능이다. 자연의 성근이 인생의 열정이다. 민족시인 상화는 인생과 시에 대해 이같이 말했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상화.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으로 가르마 같은 논길을 따라 꿈속을 가득 걸어만 간다.
입술을 담은 하늘아 들아, 내 맘에는 내 혼자 온 것 같지를 않구나. 내가 끌었느냐 누가 부르더냐 답답하라 말을 해다오.
바람은 내 귀에 속삭이며 한 자국도 섰지 마라 옷자락을 흔들고 종다리는 울타리 너머 아씨같이 구름 뒤에서 반갑다 웃네.
고맙게 잘 자란 보리밭아, 간밤 자정이 넘어 내리던 고운 비로 너는 삼단 같은 머리를 감았구나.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
혼자라도 가쁘게나 가자. 마른 눈을 안고 도는 착한 도라니 젖먹이 달래는 노래를 하고 제 혼자 어깨춤만 추고 가네. 나비 제비야 깝치지 마라. 맨드라미 들마꽃에도 인사를 해야지. 아주까리 기름을 바르니가 지신매던 그 들이라 다 보고 싶다.
내 손에 호미를 쥐어다오. 살진 젖가슴과 같은 부드러운 이 흙을 발목이 시도록 밟아도 보고 좋은 땀조차 흘리고 싶다.
강가에 나온 아이와 같이 짬도 모르고 끝도 없이 닿는 내 혼아, 무엇을 찾느냐 어디로 가느냐 웃어웃다 답을 하려무나.
나는 온몸에 풋내를 띠고
나는 온몸에 풋내를 띠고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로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로
다리를 절며 하루를 걷는다.
다리를 절며 하루를 걷는다.
아마도 봄 신령이 집혔나 보다. 그러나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그러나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시는 플래티나 선이라야 한다. 광채 없고 탄력성 없고 자극성 없는 국다란 철사선은 시가 아니다. 속물들하고 한자리에 앉으면 나는 두통이 나서 배기지를 못해. 감각시의 새 지평을 열었던 고월의 말들입니다.
봄은 고향이로다. 이장희.
꽃가루와 같이 부드러운 고양이의 털에 고운 봄의 향기가 어리우도다. 금방울과 같이 호동그란 고양이의 눈에 미친 봄의 불길이 흐르도다. 고요히 다무는 고양이의 입술에 포근한 봄 졸음이 떠돌아라. 날카롭게 쭉 뻗은 고양이의 수염에 푸른 봄의 생기가 뛰놀아라.
고양이의 꿈. 이장희. 시내 위에 돌다리, 달 아래 버드나무, 봄 안개 어린 시냇가에 푸른 고양이 곱다랗게 단장하고 비껴 있어 울고 있어. 기름진 꼬리를 치들고 밝은 애달픈 노래를 부르지요. 푸른 고양이는 물오른 버드나무에 스르르 올라가 버들가지를 안고 버들가지를 흔들며 목 놓아 웁니다. 노래를 부릅니다. 멀리서 검은 그림자가 움직이고 칼날임같이 번쩍이더니 푸른 고양이도 볼 수 없고 꽃다운 소리도 들을 수 없고 그저 쓸쓸한 모래 위에 선율이 흘러 있어.
시인은 씨 뿌리는 사람이다. 그 씨는 봄을 부르고 봄이 오면 꽃이 피는 것이다. 모든 예술가는 마침내 시인으로 귀착한다. 상화와 고을의 시는 삼 대 독자와 같이 귀중한 신시단을 창설한 원훈들이요. 그들의 시는 많은 후배를 길러낸 시경인 것이다. 상화와 고을의 시는 그 첩첩한 역경과 결부할 때에 비로소 진가를 알 것이요. 내가 시경이라고 한 어휘를 인식할 것이다. 목우는 일찍이 상화와 고을에 대해 이같이 평가했습니다.
빈집 이장희. 실내를 떠도는 그윽한 냄새, 좀먹은 비단의 쓸쓸한 냄새, 눈물에 더럽힌 몽환의 침대, 낡은 벽을 의지한 피아노, 커다란 말라버린 달리아, 파랗게 숭없게 여인 고양이, 언제든지 모색을 띤 숲속에 코끼리 같은 고풍의 빈 집이 있다. 통곡 이상화. 하늘을 우러러 울기는 하여도 하늘이 그리워 울음이 아니다. 두 발을 못 뻗는 이 땅이 애달파 하늘을 흘기니 울음이 터진다. 해야 웃지 마라. 달도 뜨지 마라.
통곡 이상화. 하늘을 우러러 울기는 하여도 하늘이 그리워 울음이 아니다. 두 발을 못 뻗는 이 땅이 애달파 하늘을 흘기니 울음이 터진다. 해야 웃지 마라. 해야 웃지 마라. 달도 뜨지 마라. 해야 웃지 마라. 달도 뜨지 마라.
상화와 고을은 가고 말았다. 나의 심선은 그들을 찾아 달팽이의 촉수와 같이 부질없이 허공을 더듬을 때가 많다. 주사 야몽으로 많이 생각하면 꿈에 보이는 것은 생리적 작용인데 고을은 단 한 번 나의 꿈에 보였을 뿐이다. 상화는 제일 자주 보이는 대상으로 그가 서거 이래 구 년 동안에 여섯, 일곱 차나 보였으니 일 년 반에 한 번꼴로 돌아가는 편이다. 예언자의 진가는 사후에 드러난다는 말이 있으니 두 시인의 평가도 날이 갈수록 정당하여지려니와 그들이 서거 이래 고향에서 들리는 발언은 상화가 탁월한 시인이요 고결한 지사로 높이 평가됨에 비하여 고을을 말하는 이는 시단에 특별한 관심을 가진 몇몇 사람들이요 일반적으로는 이름조차 아는 이가 드문 형편이다. 일찍이 백기만이 상화와 고을에 대해 한 말들입니다.
그랬습니다. 고월은 빼어난 시를 썼으나 그의 생애가 늘 그러했듯이 고독하게 소외되어 있었습니다. 시인 공초 오상수는 스물아홉의 젊은 나이로 요절한 고월 이장희의 죽음을 애도하며 고월은 한 마리 고양이를 완전히 살리기 위하여 이 세상에 태어난 시인이다. 그는 시를 통하여 한 마리 고양이를 완전히 살렸다. 그리고 그는 죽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고월은 세월이 흐를수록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상징적 기법을 보여준 그는 날카로운 통찰력과 직관, 탁월한 감각적 이미지의 형상화 등으로 감각시의 새 지평을 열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상화는 목우의 말대로 일찍부터 조명을 받으며 그 업적을 기리는 사업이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작고한 해의 향우들이 묘 앞에 비석을 세우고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시비인 상화 시비가 달성공원에 건립됐습니다. 민족의식이라는 뜨거운 용광로 안에서 치열하게 정신을 달구었던 상화는 이 민족의 새벽을 꿈꾸는가 하면 좌절된 민족이나 절망의 나락에 떨어진 조국 해방을 갈구하는 목소리로 격조 높은 시를 빚어 일찍 한국 시문학사에 빛나는 자리에 올랐습니다. 고월은 천구백이십구 년 스스로 목숨을 끊어 요절했으며 상화는 천구백사십삼 년의 병고에 시달리다 광복의 기쁨을 누리시지도 못한 채 떠나셨습니다. 오늘 저희는 민족의 얼을 일깨우며 찬란한 언어의 금자탑을 쌓으신 두 분을 우러러 옷깃을 여밉니다.
상화와 고월. 이태수. 일제강점기 나라 잃은 아픔과 미증유의 어둠 속에서 이 결의의 얼과 말을 일깨우는 상화와 고월은 이 땅에 어둠과 아픔의 씨를 뿌려 새봄을 부르고 찬란한 꽃을 피우셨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일찍 고월은 고독의 심연으로 발길 돌리시고 그토록 목마르게 기다리던 새봄이 오기도 전에 상화는 가장 비통한 기억 속으로 떠나셨습니다.
나의 침실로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애타게 마돈나를 부르던 그 목소리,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겨 버릴까. 온몸으로 절규하던 상화의 그 뜨겁던 꿈을 저희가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열망하던 이 민족의 새벽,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진 조국 광복의 꿈은 날이 갈수록 새로이 빛나고 있습니다.
봄은 고양이로다. 고양이의 꿈. 한 마리 고양이를 완전히 살리기 위해 태어나 한 마리 고양이를 완전히 살리고 떠났다 는 공초의 심중을 저희도 헤아려 봅니다. 플래티나손과 같이 날카로운 통찰력과 직관, 탁월한 감각적 이미지의 그 빼어난 고월의 섬광 같은 언어 세계를 저희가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상아와 고월, 오늘 저희는 먼 하늘 우러러 당신들이 씨 뿌려 가꾼 이 땅의 새봄을, 그 눈부시게 빛나던 봄의 꽃들을 뜨거운 마음으로 바라보고 기립니다. 부디 이 결의의 가슴속 깊이
더욱 높이 널리 오래오래 빛나소서.
빛나소서.